자, 삼백오십사 번 봅시다. 어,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이래. 자, 그러면 이렇게 증명하는 문제는 글의 흐름을 순서대로 따라가자. 자, 보아하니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씨비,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와 그리고 디씨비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하고 있다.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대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비와 디씨, 선분 에이비와 디씨의 길이가 같다는 것만 그건 바로 알 수 있겠지. 자, 그리고 각 에이비씨면은 에이비씨면은 구십이잖아, 구십 도. 구십 도. 그리고 마찬가지로 각 디씨비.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구십 도로 같다는 거 알 수 있지. 그리고 두 삼각형이 선분 비씨는 공통이네. 선분 비씨는 공통이다. 결과적으로 두 삼각형이 두 변의 길이 같고 끼인각이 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겠지. 얘네들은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더라. 즉 선분 에이씨와 비디, 즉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보면은 가에는 일단 선분 디씨가 들어가야 할 것이고, 나에는 선분 비씨, 그리고 다에는, 에, 다에는 이 에스에이에스가 들어가야겠지. 이렇게.